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 이장림입니다. 오늘은 재개발 재건축 입주권의 가장 기본적인 1세대 1입주권의 양도세 비과세입니다. 재개발 또는 재건축 지구에 입주권이 하나 있는 경우 양도세 비과세를 받기 위한 요건이 어떻게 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입주권은 다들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실제 어렵기도 하고 까다로운 건 사실입니다. 어디 물어봐도 시원한 답을 해주는 데가 없습니다. 그러나 기본적인 개념만 잘 이해하신다면 생각보다 어렵지가 않습니다. 제가 지난해 8월에 유튜브를 처음 시작했습니다. 시작하게 된 이유가 바로 이 입주권의 양도세입니다. 재개발 현장에서 부동산을 좀 하다 보니 재개발에 이런저런 경험을 하게 되었고, 그러다 보니 자부심이 좀 생겼습니다. 제가 강의하는 파트 중에서 그래도 가장 애착을 느끼고 있는 게 이 입주권의 양도세입니다. 오늘은 입주권의 가장 기본적인 1세대 1입주권의 양도세 비과세 요건입니다. 이번 강의 잘 들어보시면 다음 강의 입주권의 일시적 2주택 양도세 그리고 대체주택 양도세 등 별 어렵지가 않습니다. 이해하기 쉽도록 쉽게 설명을 드릴 테니 끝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구독 먼저 누르시고 봐주시면 더 감사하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들어가기에 앞서 재개발 재건축의 흐름도를 한번 보겠습니다. 입주권의 양도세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재개발 재건축의 사업 진행 순서를 아셔야 합니다. 조합이 설립되고 사업시행 인가 단계를 거쳐서 관리처분 인가 단계로 이어집니다. 관리처분 계획을 수립하고 주민총회를 통해 사업을 확정을 합니다. 그리고 지자체에 인가 신청을 합니다. 관리처분 인가가 떨어지면 이주 철거 공사 단계를 거쳐서 준공이 되고 입주를 하게 됩니다. 재개발 지구에 빌라를 한 채 가지고 있다가 재개발 사업이 시행되는 것으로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보유하고 있던 빌라는 관리처분 인가가 떨어지기 전까지는 주택입니다. 건물과 토지 상태의 일반 주택입니다. 관리처분 인가가 떨어지면 그때부터 보유하고 있던 빌라는 입주권이 됩니다. 건물은 멸실되고 토지만 남은 상태의 입주권입니다. 그리고 공사가 완료되어 사용 승인이 나면 그때부터는 새 아파트, 즉 주택이 됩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관리처분 인가일부터 사용승인일까지의 입주권 단계에서 처분을 했을 경우 과연 양도세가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비과세 요건은 어떻게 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입주권의 법적인 개념입니다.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에 의거 재개발 또는 재건축 조합원이 새 주택에 입주할 수 있는 권리, 새 주택에 입주할 수 있는 권리입니다. 즉 등기된 주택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주택은 아니지만 또한 주택의 성질을 동시에 가지고 있습니다. 건물은 멸실되고 등기부상엔 토지만 남아 있습니다. 그렇지만 애초에 주택이었기에 양도세를 따질 땐 주택수에 포함을 합니다. 주택은 아니지만 주택의 성질을 가지고 있다 보니 입주권의 양도세는 다소 복잡하고 까다롭습니다. 입주권과 분양권의 차이, 전때 올렸던 자료입니다. 입주권은 주택이 아닌 토지입니다. 토지를 등기하기에 취득세도 주택이 아닌 토지 취득세 4.6%입니다. 관련 자세한 내용은 지난 영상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여기서는 입주권의 양도세에 있어 주택수 포함 여부 그리고 조정지역 중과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입주권의 주택수 포함 여부 그리고 중과세율 적용입니다. 앞에서 입주권은 주택은 아니지만 또한 주택의 성질을 동시에 가지고 있다고 했습니다. 주택과 입주권을 하나씩 보유하고 있습니다. 입주권도 주택은 아니지만 양도세를 따질 땐 주택으로 봅니다. 따라서 2주택자입니다. 주택과 토지를 동시에 보유하고 있는 경우 양도세가 어떻게 적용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주택을 매도하는 경우입니다. 2주택자로 주택을 매도하는 경우 비과세 적용이 안됩니다. 입주권도 주택으로 보기에 2주택자입니다. 그리고 조정지역에서는 2주택자로 기본세율에서 추가 10%의 중과세율이 적용됩니다. 이번에는 입주권을 매도하는 경우입니다. 입주권을 매도하는 경우는 비과세 적용이 안됩니다. 입주권은 주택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비과세가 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관리처분 전에 매입한 입주권은 예외적으로 비과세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조정지역이라도 입주권은 중과세율이 적용되지 않습니다. 입주권 자체를 매도하는 경우는 기본세율입니다.
지금까지는 입주권의 기본 개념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제부터는 입주권의 양도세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1세대 1입주권의 양도세 비과세 요건입니다. 소득세법 제89조에 나와 있습니다. 먼저 주택의 1세대 1주택 비과세 요건입니다. 1세대가 양도일 현재 국내에 1주택을 보유하고 있는 경우로서 해당 주택의 보유기간이 2년 이상인 것, 조정대상지역은 그 보유기간 중 거주기간이 2년 이상인 것, 다들 알고 있는 내용입니다. 소득세법 제89조에 나와 있는 주택의 1세대 1주택 비과세 요건입니다. 다음은 입주권의 양도세 비과세 요건입니다. 조합원 입주권을 한 개 보유한 1세대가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 제74조에 따른 관리처분 계획의 인가일 현재 1세대 1주택의 비과세 요건을 갖추고 양도일 현재 다른 주택을 보유하지 아니할 것. 조합원 입주권을 한 개 보유한 1세대 그리고 양도일 현재 다른 주택을 보유하지 아니할 것. 이 부분은 주택과 차이가 없습니다. 그런데 관리처분 계획 인가일 현재 이 말이 있습니다. 입주권은 관리처분 계획 인가일 현재 1세대 1주택의 비과세 요건을 갖추고 있어야 합니다. 소득세법 제89조 비과세 양도소득세 제4조에 나와 있습니다. 좀 전에 봤던 관리처분 인가일 현재라는 말이 나옵니다. 입주권의 양도세에 있어서 관리처분 계획의 인가일 현재라는 말이 상당히 중요하고 의미가 있습니다. 입주권의 비과세를 받기 위해선 처분하는 입주권이 관리처분 계획 인가일 현재 1세대 1주택의 비과세 요건을 반드시 갖추고 있어야 합니다. 앞서 보았던 그림을 가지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관리처분 인가일 현재, 즉 관리처분 인가가 떨어지기 전에 주택 상태로 1세대 1주택의 비과세 요건을 갖추고 있어야 합니다. 관리처분 전 1세대 1주택 비과세 요건을 충족할 경우 입주권을 매도할 경우 양도세 비과세가 됩니다. 즉 비과세 요건을 갖추고서 관리처분 인가에 들어갔다면 입주권 상태로 매도할 경우 양도세 비과세가 됩니다. 관리처분 전 양도세 비과세 요건입니다. 관리처분 전에 1세대 1주택의 양도세 비과세 요건을 갖추고 있어야 합니다. 양도세 강의에서 설명드린 내용입니다. 1세대 1주택의 비과세 요건입니다. 비조정지역은 2년 이상 보유하면 됩니다. 그리고 조정지역은 2년 이상 보유, 그리고 2년 이상 거주까지 해야 합니다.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관리처분 전 1세대 1주택 비과세 요건을 충족할 경우 입주권을 매도할 경우 양도세 비과세가 됩니다.
이번에는 관리처분 이후에 매입한 입주권의 양도세입니다. 앞서 보았듯이 관리처분 전에 취득한 입주권은 관리처분 인가일 현재, 즉 관리처분 전에 비과세 요건을 충족했다면 입주권 상태에서 언제든 비과세입니다. 관리처분 이후에 취득한 입주권입니다. 승계 입주권이라고도 합니다. 관리처분 이후에 취득한 입주권은 입주권 상태로는 비과세가 될 수가 없습니다. 1세대 1주택 비과세 요건 자체가 성립이 안 되기 때문입니다. 이 경우는 사용승인일 이후 2년 보유 또는 거주의 비과세 요건을 충족해야 비과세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참고로 주택의 취득일이 언제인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양도세를 따질 땐 항상 취득일을 따져봐야 합니다. 관리처분 전에 취득한 입주권입니다. 즉 원조합원 입주권입니다. 당연히 최초 주택을 매입했을 당시가 취득일입니다. 다음은 관리처분 후 취득한 입주권입니다. 승계조합원입니다. 관리처분 후 취득한 입주권은 사용승인일 전과 이후로 구분이 됩니다. 사용승인일 전까지는 입주권의 잔금일이 취득일입니다. 이때는 입주권의 취득일입니다. 사용승인이 떨어지면 그때부터는 입주권이 아닌 새 아파트 주택이 됩니다. 사용승인일이 주택의 취득일이 됩니다. 관리처분 이후에 취득한 입주권은 공사가 완료되어 사용승인이 떨어지면 이때가 주택의 취득일이 됩니다. 따라서 관리처분 이후에 취득한 입주권은 사용승인일 이후에 2년 보유 또는 거주의 비과세 요건을 갖추어야 양도세 비과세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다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관리처분 전에 비과세 요건을 충족한 경우는 언제든 양도세 비과세가 됩니다. 그러나 관리처분 이후에 취득한 입주권은 사용승인일 이후 비과세 요건을 충족해야만 양도세 비과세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관리처분 전에 매입을 했으나 2년 미만 보유한 상태에서 관리처분에 들어간 케이스입니다. 즉 관리처분 전에 매입한 입주권이지만 2년 보유의 비과세 요건을 갖추지 못한 입주권의 양도세입니다. 그림을 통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쉽게 말해서 관리처분 전 주택으로 1년만 보유한 상태에서 관리처분에 들어간 케이스입니다. 관리처분 인가 전 주택으로 2년 미만을 보유한 경우는 사용승인일이 비과세 충족일입니다. 공사가 완료되어 사용승인이 떨어지면 그때부터는 입주권이 주택으로 바뀌게 됩니다. 이 사용승인일이 비과세 충족일이 됩니다. 사용승인 후 주택으로 양도할 경우 공사기간도 보유기간에 합산이 됩니다. 통상 관리처분 인가 후 이주 그리고 철거 공사기간이 4, 5년 정도는 걸립니다. 따라서 사용승인일 이후에 매도할 경우는 언제든지 비과세가 됩니다. 그리고 조정지역이라면 사용승인일 이후 2년 이상의 거주 요건까지 채워야 합니다.
취득 시점에 따른 입주권의 비과세 오늘 강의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관리처분 전에 취득한 입주권입니다. 관리처분 전 주택 상태로 비과세 요건을 충족했다면 언제든 양도세 비과세입니다. 관리처분 이후에 취득한 입주권입니다. 입주권 상태로는 비과세가 될 수가 없습니다. 이때는 사용승인일 이후 비과세 요건을 충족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관리처분 전에 취득은 했으나 비과세 요건을 충족하지 못한 입주권입니다. 이때는 사용승인일이 비과세 요건 충족일입니다. 사용승인이 떨어지면 언제든 비과세가 됩니다. 본인이 가지고 있는 재개발 또는 재건축의 입주권이 어디에 속하는지 체크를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입주권의 양도세 비과세 요건. 관리처분 인가일 현재 1세대 1주택의 비과세 요건을 갖출 것. 오늘 강의의 결론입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보신 분은 구독 그리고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